다음 경기 시작.
잘 잡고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에이, 빨리 쭉쭉 치고 나가라 그랬잖아. 쭉쭉 치고 나가라고. 얘들아, 쭉쭉 치고 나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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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됐다 됐다 됐다.
가자! 또 뺏어야 돼, 뺏어야 돼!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 나와, 너희들 나와, 너희들 나와. 어떻게 되고 있어, 어떻게 되고 있어.
오, 루안, 루안이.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너희, 너희끼리 이렇게 치고 나가서 빨리 알겠지?
로아나, 원장님 하이파이브 좀 해줘, 원장님. 빨리 와서.
야,
야, 뭐야 이거.
로아나!
와,
로아나! 일로와!
첫 번째를 못 넣다가 지금부터 두 번째 골.
잘했어, 잘했어.
대단한데 로안이 정아 그치?
시원아, 시원아. 차면, 차면 가야지, 차면. 가, 가. 건대야, 자꾸 넘어져 왜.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되고 있어? 한 번 더?
로안이 해트트릭. 해트트릭. 로안이 해트트릭.
아, 시원이 방해했어. 시원이 시원이 방해했어요.
와!
응.
시원이 방해해가지고.
로안이 해트트릭 했네.
시원이, 로한이,
내려와, 내려와!
로한이
내려와!
나, 나 이거 멋있게. 로안이 지금 잘한다, 맞지? 그러니까 두 골째예요. 한 다섯 골 넣, 다섯 골 넣겠는데, 로안이.
대현이 봐, 대현이!
그렇지. 로빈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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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울!
와.
페널티킥? 뭐야? 아, 뭐야, 킥이야?
골킥, 골킥.
뭐야, 뭐야, 뭐야.
아니, 호루라기는 왜 부는 거야?
어, 뭐야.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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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애들아, 애들아, 뒤에 벽잖아, 뒤에. 서민아.
가자! 부셔버려!
오!
오!
오, 나이스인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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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웃이잖아, 아웃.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넓은 대로! 재준아, 넓은 대로! 공이 왜 오른쪽으로 나?
오.
서민아! 시완이 와, 시완이!
아.
골키퍼가 잘 나왔다. 어, 맞아.
아, 대한이한테
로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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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완이, 시완아!
오, 로하니! 슛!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세게, 세게! 로빈아, 로빈아, 뒤로 물렀다가 세게 차야지.
오!
대한이, 대한이!
어, 로하니.
건대야!
예. 건대야! 건대야!
건대야! 건대야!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이거 왜, 왜 이렇게 소심해졌어?
이래, 세레모니 왜 이렇게. 예찬아, 이쪽. 예찬아, 일로 와!
괜찮아, 일로 오래, 너. 괜찮아, 이제 교체할 것 같아, 봐봐.
예찬아, 일로 와.
괜찮아. 내, 나의 세리머니 봤어?
내려가자.
어, 이렇게, 자, 봐봐. 이렇게.
세게!
오!
가, 가, 가.
어, 신났어, 김로한 신났어.
또 가, 또 가, 또 가.
그렇지, 가자.
들고 참아, 들고 세게 참아, 들고 세게 참아.
어! 그렇지.
가, 가.
쉬어, 쉬어, 쉬어.
박소빈! 박소빈!
잘했어.
수빈아, 또 잡아, 또 잡아. 그렇지, 이들아 가자. 재경아 도와줘, 김재경. 일로 와, 급하게 박소빈.
윤, 윤희준 어디 봐?
얘들아 좀 내려와, 내려와서 해. 빠르게, 빠르게.
자, 재혜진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재혜진 멀리 가.
아니, 루비나, 루비나, 벨로빈! 세로가 나와, 나와, 나와. 루비나.
이현아 공봐.
오.
자, 유건아 가자.
아이, 이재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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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넓게 나오면 되잖아. 아, 내려가, 내려가.
윤희준!
선생님! 선생님!
멀리 차, 이현아.
골키퍼 좀 바꿀게요.
윤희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예, 예.
윤희준 일로 와봐, 윤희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대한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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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아, 못하겠어? 아, 아, 손 빼, 손 빼.
빨리 뛰어가.
가서 하라고.
이현아, 골킥, 골킥.
공봐, 공봐.
멀리 가야지, 김채경.
수호야.
멀리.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그대로 바꿔줄게. 이재준! 이재준! 이재준!
이재준!
이재준!
이재준!
이재준!
이들! 이들! 가까워요, 가까워.
이제 좀 불러봐요. 엄마가. 야, 이재준!
빨리 앞으로 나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빠르게, 앞으로 빠르게, 앞으로 빠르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우빈이 가자, 우빈이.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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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밀린다, 밀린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재준아, 일로 와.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재준아, 일로 와.
재준아, 재준. 빨리 해줘, 왜 안 해?
됐어, 와, 와, 와. 잘했어. 봐봐, 지금처럼 이렇게 넓은 데로 쭉 치고 나가야 돼. 알겠어?
아, 목말라.
이거 물 없지. 끝났어, 이제. 사 분 남았어. 총 몇 골이야, 그럼?
가자, 가자.
오! 와! 야! 와! 어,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야. 삼 분 남았어, 삼 분.
어, 또! 그렇지, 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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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
아니, 포트트릭.
그렇지, 오케이! 즐겨봐!
박시환! 시환아! 박시환! 뛰어와, 뛰어와봐.
봐봐. 봐봐. 지금 서 있잖아. 봐봐. 다 붙어 먼저 달려들잖아. 우리가 보는 거 회장님 하고 싶잖아. 먼저 달려들으라고, 알겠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가. 시환아! 뒤에 서 있지 마. 앞으로 가, 앞으로. 앞에서.
아직 안 끝났거든. 더 많이 뛰자, 알았지?
오!
포토트릭, 포토트릭.
오! 와! 와!
이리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로한.
나와, 나와. 골이야, 골이야, 나와. 이거 일어나, 바꿔줄게. 권대현!
봐봐, 이제 봐봐. 대한아. 골대가 비었잖아. 그 천천히 쳤으면 골이잖아, 그치? 급하게 막 세게 차려고 하니까 빗나가지. 천천히 해도 돼, 알겠지?
네, 잘했어. 앉아서 서.
하나, 잘했어.
유준아, 공! 어, 최경이 공! 유준 공! 은유가 공!
예찬아, 최예찬! 골대 쪽으로 가라니까. 방금도 예찬아, 시원이 비어 있었잖아. 시안아, 뒤로 물르지 말라고 앞에 있으라고, 앞에.
각 구장 경기 종료 이 분 전. 각 구장 경기 종료 이 분 전.
아이, 아이.
좋다. 아.
뒤로 와, 뒤로 와, 이제 뒤로 와. 뒤로 와. 박시환, 시환, 박시환, 뒤로 오지 마, 뒤로 오지 마. 가, 나가, 나가, 나가.
어이, 아파요. 이들아, 괜찮아, 화이팅! 아니, 나갔어요, 나갔어요.
아웃이잖아, 아웃.
나갔어요, 나갔어요. 이들아, 괜찮아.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저 로빈이, 로빈이.
골대로 와, 골대로, 골대로. 재준아, 골대에다 차라고.
각 구장 경기 종료 일 분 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일 분 전.
괜찮아, 괜찮아. 왜 안 해, 왜 안 해? 왜 라인 뽀뽀 안 해?
각 구장 육 경기 육 경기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구장 글로벌 고대 에프씨, 일 구장 글로벌 고대 에프씨, 그리고 월드컵 에프씨, 이 구장 인천 유나이티드 송도지구, 그리고 케이사커 에프씨 비, 삼 구장 디케이 에프씨, 디케이 에프씨 천안라이온스. 경기 종료 바로 입장할 수 있게
세게 차, 세, 뒤로. 로빈아, 뒤로 갔다 세게. 야, 빨리 해, 빨리.
가자! 그렇지! 화이팅!
각 구장 경기 종료. 각 구장 경기 종료.
빨리 차! 지금 차! 지금 차!
로빈아, 인사하라고.
준영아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니 아니 인사해.
자, 제이치 라인업 해, 저기 라인업.
어, 저기 라인업 해, 라인업.
공부하고 살 거야. 그냥 나만 하면 되잖아요.